안녕하세요. 해외 축구를 전문 분석해드리고 있는 해축다나와입니다. 시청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스포츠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댓글을 통해 무료 멤버방에서 99% 적중률의 픽을 받아보세요. 샬럿의 포메이션은 4-2-3-1이며 지오르노는 전방 압박과 순간 침투에서 위협적이지만 마무리의 정확도는 떨어진다. 윌프레드 자는 좌측에서 1대1 돌파와 컷인 슈팅이 특기지만 체력 소모가 많은 경기에서는 후반 퍼포먼스 기복이 심하다. 브로니코는 중원에서 볼 간수와 패스를 시도하지만 템포 전환 속도가 느려 상대 압박에 쉽게 공을 잃는 단점이 있다. 공격 루트가 자아 개인 돌파에 의존되는 경우가 많아 전체 전술 밸런스가 단조로워질 수 있다. 수비 전환 속도 또한 느려 뉴욕시티의 빠른 전개에 뒷공간을 내주는 경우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뉴욕시티는 세트피스 전술과 다양한 공격 루트로 경기를 지배할 수 있다. 샬럿은 자아 개인 돌파에 과도하게 의존하며 중원 템포와 수비 전환의 한계가 뚜렷하다. 결국 전술 디테일과 세트피스 집중력에서 우위를 보이는 뉴욕시티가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뉴잉글랜드의 포메이션은 4-4-2로 맞서지만 전개 속도와 세밀함에서 흔들림이 있다. 카를레스 힐은 창의적인 패스와 볼 간수 능력으로 공격의 중심을 맡고 있으나 지나친 의존도가 문제다. 가나고는 순간적인 침투와 피지컬을 활용해 상대 수비를 흔들지만 마무리에서 일관성이 떨어진다. 유수프는 넓은 활동량으로 중원을 커버하지만 압박을 받을 경우 패스 정확도가 흔들리며 빌드업이 끊기는 약점을 드러낸다. 결국 공격 루트가 힐 중심으로 단조로워지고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부담이 겹치면서 수비 집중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이 경기는 설리번의 세트피스 한방이 경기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핵심 포인트다. 필라델피아는 바리보의 제공권과 일로스키의 돌파가 결합해 꾸준히 득점 찬스를 만들 수 있다. 반면 뉴잉글랜드는 힐의 개인 역량에 지나치게 의존하며 전술적 다양성이 부족해 흐름이 끊길 위험이 크다. 그래서 경기 전반부터 후반까지 필라델피아가 흐름을 주도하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결국 기세와 심리적 자신감까지 결합되면 경기 후반부는 필라델피아가 완전히 장악할 그림이 그려진다. 이 매치는 전술적 완성도와 세트피스 파괴력을 동시에 갖춘 쪽이 승부의 답을 쥐고 있다는 점에서 필라델피아가 앞선다. 애틀랜타의 포메이션은 4-4-2이며 전방 압박과 측면 돌파를 동시에 구사한다. TRN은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 강점을 보여주며 전방에서 버팀목 역할을 한다. 알미론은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컷인 슈팅에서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여주며 최근 경기력 상승세가 뚜렷하다. 알렉세이 미란추크는 이선에서 창의적인 패스와 중거리 슈팅으로 템포를 조율하며 공격 전환의 연결고리가 된다. 특히 풀백 라인의 오버래핑과 알미론의 폭발적인 침투가 결합되면 샌디에고의 포백 수비는 쉽게 흔들릴 수 있다.
그래서 애틀랜타는 짧은 템포 전환과 속도감 있는 공격으로 상대를 밀어붙일 가능성이 크다. 이 경기는 알미론의 날카로운 침투가 샌디에고 수비를 흔들어낼 수 있느냐가 핵심이다. 애틀랜타는 티아레의 제공권과 미란추크의 창의적인 전개가 결합되며 다채로운 공격 패턴을 보여줄 수 있다. 반면 샌디에고는 중원 템포가 느리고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 애틀랜타 수비에 읽힐 가능성이 크다. 후반으로 갈수록 간격 유지가 무너지고 수비 블록이 흔들린다면 애틀랜타가 빠른 전환으로 경기 주도권을 확실히 잡을 것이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흐름은 애틀랜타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토론토의 포메이션은 4-4-1-1이며 브린힐드센은 측면에서 폭넓은 활동량으로 수비 뒷공간을 꾸준히 공략한다. 오소리오는 중원에서 압박과 전환을 동시에 수행하며 템포를 바꿀 수 있는 전술적 중심축이다. 알론소 코엘로는 패스 선택이 빠르고 전방으로의 볼 배급이 안정적이어서 공격 전개를 부드럽게 만든다. 게다가 최근 충분한 휴식을 취한 상태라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고 전술 수행력이 극대화될 수 있다. 토론토는 안정된 수비 라인과 체력적 우위로 후반 승부처에서도 흔들림 없이 경기를 풀어갈 수 있다. 이 경기는 체력 격차가 경기 전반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키포인트다. 콜럼버스는 전력 자체는 위협적이지만 강행군 일정 탓에 활동량과 압박 강도가 크게 떨어질 수 있다. 반면 토론토는 휴식 이점을 안고 들어오기 때문에 전술적 디테일을 경기장 안에서 100% 구현할 가능성이 크다. 브린힐드센과 오소리오가 좌우와 중원에서 동시에 활약할 수 있다면 콜럼버스의 압박 라인은 결국 붕괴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번 매치는 토론토가 체력과 전술적 효율성 모두에서 우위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DC 유나이티드의 포메이션은 4-2-3-1이며 벤테케는 높은 타점의 포스트 플레이와 문전 장악 능력으로 상대 센터백을 압박한다. 피라니는 이선에서 볼 간수와 전진 패스로 공격 템포를 주도하며 측면 자원과의 연계를 통해 공격 루트를 다양화한다. 홉킨스는 우측에서 속도를 활용한 돌파와 컷인 슈팅으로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드는 옵션이다. DC 유나이티드는 전방 제공권과 이선 연계가 동시에 살아있으며 특히 벤테케를 축으로 한 세컨드볼 활용 능력이 강점이다. 불필요한 체력 소모 없이 효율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해 후반전에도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다. 이 경기는 마이애미의 체력 저하와 DC 유나이티드의 제공권 장악력이 맞부딪히는 양상이다. 마이애미는 주중 강행군 이후 체력이 크게 떨어져 전술 수행 능력이 무뎌질 수밖에 없다. 반면 DC 유나이티드는 벤테케를 중심으로 한 포스트 플레이와 이선 연계가 유기적으로 맞물리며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특히 후반 체력 격차가 드러나는 순간 제공권 싸움에서 밀린 마이애미 수비진이 흔들릴 수 있다. 그래서 이 매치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전방 포스트 플레이를 앞세운 DC 유나이티드가 승리를 가져갈 전망이다. 이 경기는 몬트리올 풀백의 공격 가담 이후 뒷공간 리커버리가 늦는 약점이 핵심이다.
그 순간 뉴욕 레드불의 카르모나와 포르스베리가 날카롭게 파고들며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다. 추포모팅도 전방에서 버팀목 역할을 하면서 레드불의 공격 루트는 안정적으로 완성된다. 반면 몬트리올은 풀백의 전진이 오히려 역습 빌미로 이어져 불안정한 흐름을 반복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매치는 뉴욕 레드불이 측면과 전방 압박의 우위를 앞세워 원정에서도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뉴욕 레드불은 카르모나와 포르스베리의 측면 돌파와 추포모팅의 전방 연계로 다양한 공격 루트를 완성할 수 있다. 반면 몬트리올은 풀백의 전진 이후 뒷공간 노출이 잦아 수비 안정성이 떨어진다. 그래서 이 경기는 뉴욕 레드불이 전술적 상성과 체력적 우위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올랜도의 강력한 전방 압박이 주중 일정으로 체력이 소진된 내슈빌 수비진을 얼마나 무너뜨리느냐가 핵심이다. 엘리케와 소르알손의 날카로운 돌파, 스파이서의 압박이 동시에 가동되면 상대 진영에서 곧바로 득점 기회가 창출된다. 반면 내슈빌은 무크타르가 공격을 풀어가는 키 플레이어지만 전술적 의존도가 높아 압박을 견디지 못하면 공격 루트가 단절될 수 있다. 특히 후반 체력 저하 국면에서 내슈빌은 수비 블록이 무너지며 추가 실점을 허용할 위험이 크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올랜도가 전방 압박과 전술적 다양성을 앞세워 초반부터 후반까지 흐름을 지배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전술 완성도와 체력 관리 측면에서 우위를 점한 올랜도시티가 홈에서 승리를 만들어낼 것으로 전망된다. 올랜도시티는 압박 강도와 빠른 전환 플레이를 앞세워 상대 뒷공간을 공략하는 전술적 완성도를 보여준다. 반면 내슈빌은 무크타르에게 과도하게 의존하며 주중 경기 여파로 인한 체력 문제까지 겹쳐 약점이 도드라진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올랜도시티가 홈에서 확실히 승리를 잡아낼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댈러스가 홈 강세와 공격 전환 속도를 바탕으로 콜로라도를 압박하는 흐름이다. 콜로라도는 올 시즌 원정에서 집중력 저하와 멘탈 붕괴가 겹치며 경기력 기복이 두드러진다. 반면 댈러스는 페링턴 마이너스 훌리오 마이너스 카이키로 이어지는 전방 라인이 다양한 득점 루트를 열어줄 수 있다. 후반 체력 격차가 드러나는 시점에서 콜로라도 수비는 더욱 흔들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매치는 초반부터 끝까지 공격 디테일과 심리적 우위를 동시에 갖춘 댈러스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이 경기는 링네의 메짤라 무브먼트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작동하느냐가 핵심이다. 그의 대각선 침투가 박스 측면 공간을 무너뜨리면 폰세가 마무리하는 장면이 반복될 수 있다. 맥글린의 전개 속도까지 더해진다면 휴스턴은 공격 템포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다. 반면 포틀랜드는 수비 라인의 커버 밸런스가 흔들리며 하프 스페이스에서 연속적인 실점 위험을 노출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매치는 휴스턴이 전술적 상성과 공격 완성도에서 앞서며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휴스턴은 링네의 대각선 침투와 폰세의 문전 마무리라는 전술적 루트를 앞세워 경기를 풀어갈 수 있다. 맥글린의 템포 조절도 공격 흐름을 안정적으로 이어주며 교체 자원의 활동량까지 더해진다.
반면 포틀랜드는 대각선 침투와 하프스페이스 커버에 약점을 드러내며 수비 조직이 흔들릴 수 있다. 그래서 이 경기는 휴스턴이 홈에서 전술적 우위와 공격 완성도를 무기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무뇨스의 pass and movement가 얼마나 경기를 장악하느냐가 핵심이다. 그의 playmaking을 통해 캔자스시티는 다채로운 공격 루트를 확보하며 전방 압박을 강화할 수 있다. 조벨리치의 마무리와 설로이의 측면 돌파가 더해지면 밴쿠버 수비 라인은 버티기 어렵다. 반면 밴쿠버는 단조로운 전술 구조와 불안한 수비 전환으로 인해 경기 내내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번 매치는 캔자스시티가 홈에서 전술적 완성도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확률이 높다. 이 경기는 미네소타가 얼마나 안정적으로 점유율을 유지하느냐가 핵심이다. 페레이라의 중원 장악과 로드의 측면 활용이 결합되면 공격 루트가 다채로워진다. 예보아의 뒷공간 침투가 살아날 경우 시카고의 포백은 쉽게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반면 시카고는 단조로운 전방 전개와 낮은 완성도로 인해 득점 기대치가 떨어질 수 있다. 결국 전체적인 흐름과 상성은 미네소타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더 높다. 미네소타는 점유율을 앞세워 경기를 지배하며 다양한 루트에서 슈팅을 만들어낼 수 있다. 예보아와 로드의 활약이 더해진다면 공격 완성도는 한층 높아질 것이다. 반면 시카고는 단조로운 전개와 낮은 완성도로 상대 500을 무너뜨리기 쉽지 않다. 그래서 이 경기는 미네소타가 홈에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 이 경기는 측면 숫자 싸움에서 주도권을 쥐는 팀이 승부를 결정지을 것이다. LA 갤럭시는 사나브리아의 날카로운 침투와 슈팅 타이밍이 절정에 달해 공격 전개의 효율이 배가되고 있다. 베리의 제공권과 밀러의 중원 장악이 더해지면 상대 300의 균열을 강하게 압박할 수 있다. 반면 신시내티는 에반데르 중심의 전개가 압박 강도에 막히면 곧장 고립되고 측면 대응 속도가 늦어지는 문제가 반복된다. 그래서 전술 밸런스와 에이스의 결정력에서 앞선 LA 갤럭시가 경기 흐름을 끊임없이 끌고 갈 가능성이 높다. 결국 압박 강도와 전환 속도의 차이가 경기 후반부에 극명하게 드러나면서 홈팀이 상대를 제압할 시나리오가 그려진다. 이 경기는 산호세가 3백을 얼마나 단단히 유지하느냐와 역습 전환 속도가 핵심이다. 하키스가 볼을 지켜내고 날카로운 킬 패스를 뿌리는 순간 마티네스의 침투가 결정적인 찬스로 이어질 수 있다. 아랑고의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까지 더해지면 산호세의 공격은 단순하지 않다. 반면 세인트루이스는 전개가 단조롭고 뒷공간 불안이 뚜렷하다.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강도가 떨어지면 산호세가 더욱 주도권을 강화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흐름은 산호세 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산호세는 3백을 기반으로 수비 안정과 빠른 전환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다. 하키스의 패스와 마티네스의 침투, 아랑고의 제공권이 결합되면 공격 루트는 다양해진다. 반면 세인트루이스는 단조로운 전개와 뒷공간 불안으로 상대 역습을 막아내기 어렵다. 그래서 이 경기는 산호세가 홈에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다. 이상 오늘 해외 축구 경기 분석 모두 꼼꼼하게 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에 감사드리며 혼자 분석하기 힘들다고 느껴지신다면 언제든 댓글을 통해 무료픽 멤버방을 찾아주시길 바랍니다.